자, 우리가 여러 가지의 이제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고 있죠. 이제 문제만 있으면 이제 해결돼요. 네, 자, 해결이죠, 해결. 자, 알고 봤더니 어때요? 우리가 무능력이 있었죠? 무능력이 이제 능력이 부족하든가, 또는 능력을 아직 이제 갖추지 못한 거죠. 이제 능력으로 해결돼요. 능력, 능력으로. 능력이 있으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죠? 그 무능력은 저절로 없어지죠. 예? 그걸 해결이라 그러는 거예요. 문제 해결 능력. 저 무능력을 키워라 그 말이에요. 예? 자, 오늘은 이제 조울증, 조울증, 예? 조울증, 조울증. 해결하면 되죠. 해결하면. 누가 해결해요? 어? 나로부터 우리까지. <laughs> 나로부터 우리까지. 어? 자, 뭐를 해결해요? 조울증을 해결하는 거죠? 자, 조가 뭐예요? 조. 조증이죠, 조증. 조증. 어? 조증. 저 뭐야? 아, 조급해. 어? 조급할, 그 말이야. 에? 아, 조급하다. 어? 아, 성급하다. 아, 성급하다. 아, 급하다. 급하다. 아, 빨리, 빨리. <laughs> 이거부터 문제가 돼요. 어? 즉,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막 떠들어. 떠들어. 목소리가 커요. 대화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고받고 대화하는 게 아니라, 막 떠들죠. 이게 조예요, 조. 조증이다, 그 말이죠. 어? 성급하다, 조급하다. 그런 증세가 있다, 그 말이에요. 조증. 거기에 또 하나가 있는 거죠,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 울. 응? 그게 뭐야? 답답하다, 그 말이야. 답답하다, 답답할, 답답하다. 깝깝하다, 깝깝해. 깝깝하다. 또 뭐야? 우울하다. 우울하다. 울적하다. 울적해. 자, 요게 어떻게 돼 있어요? 요게 막 울창해져, 울창해져. 나무가 숲을 이루듯이 울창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숲을 이루어, 이렇게. 빠진다 그래, 빠진다. 나무 하나하나가 모여서 숲을 이렇게 형성하듯이 이런 뭐야? 주변까지 우월하게 만들어요. 한 사람이 우울하면 같이 우울하죠? <laughs> 감염되는 거야, 감염. 어? 자, 그게 우울이에요, 우울. 여기 어때요? 막 교차하는 거야, 교차. 어? 어느 날은 요랬다가, 어느 날은 막 흥분해. 어? 어느 날은, 어? 또 뭐야? 푹 꺼져. 침울해져, 침울해져. 어? 침울해져. 응? 자, 요런 뭐야? 요런 증상이 있는 거죠. 증세가 있는 거야, 증세. 증세가 뭐죠? 증세. 증세가 쌓여서 뭐야? 병을 이루는 거야, 병. 병을 앓고 있다. 병을 앓고 있는 뭐예요? 상태나 모양을 뭐야? 형성했다. 그 말이야. 이런 덩어리가 생겼다. 응어리가 생기듯이. <laughs> 자, 이거 이제 조울증의 문제예요. 자, 이거 뭐야? 이거 해결이 뭐예요? 어떻게 해야지 해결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어? 어떻게 해결돼요? 어? <laughs> 요거요. 요게 뭐예요? 요게 요런 무능력이에요. 요게 이제 기분이 어때요? 자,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기분이라는 정신에 뭐가 있는 거예요? 장애가 있는 거예요. 기분 장애가 있는 거예요. 기분 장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평상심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기복이 심한 거죠. 어? 그럼 이제 해결이 뭐예요? 해결이 뭐예요? 요거니까 뭐예요? 기분 비장애. 어? 즉 정신 비장애죠? 정신 비장애가 돼야 돼요. 그게 뭐예요? 정상적인 뭐예요? 즐거움이나 기쁨의 뭐예요? 생활을 할 수 있어야 돼. 즉 행복이죠? 행복이죠. 요게 이제 해결이에요. 요게. 그러려면 이제 이런 무능력에서 벗어나서 이런 이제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이제 그 다음을 찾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와 이제 해결 나왔어요. 그죠? 해결하는데 어떻게 이제 해결하냐? 요게 이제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 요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자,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선 요거부터 알아야 돼요. 요렇게 알았듯이. 아, 문제가 뭐고, 아, 요걸 하기 위한 거구나. 근데 그거 알았으니까, 이제 법을 알아야 돼요. 법. 능력법. 능력법. 그죠? 능력법이죠. 법. 방법.
자, 이건 이제 기분장애죠. 기분장애가 뭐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막, 굴곡이 심해. 어? 그거 뭐라 그래요? 어? 충돌에 대한 뭐야? 조절이, 장애가 있는 거야. 이게 무능력이야. 충돌.
충동?
뭔가 사람과 관계가 있죠? 뭔가 충돌이 와요.
아, 충동.
충동, 충돌이라고 해요. 충동, 그죠? 충동이라고 하기도 하고, 충돌이라고 하기도 해요. 뭔가 충돌을 해. 어? 거기에 조절장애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요 조울이죠? 뭐야? 양극성 장애가 와요. 양극성. 양극성. 우리 남극과 북극이 있죠? 음극과 양극이 있죠? 그런 식으로 극단적이라고 말해요. 양극성, 뭐예요? 장애가 와요. 이런 무능력이 있어. 즉, 판단력이 중요한 거야. 뭐야? 이제 요게 없는 거예요. 요게. 판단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 기분에 대한 판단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 조절 잘 못해. <laughs> 어? 판단 능력. 응? 즉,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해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해 능력. 상대방을 이해하는 능력이 다소 부족해요. 이해심이 없어요. 이해심. 본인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 기분에 도취가 돼. 어떻게 돼요? 기분, 자기죠. 자아, 도취에 빠져 있어요. <laughs> 자아 도취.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에 대한 이해심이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게 쌓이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이 무능력이 이런 기분 장애, 그 다음에 충돌, 조절 장애, 충동 조절 장애, 또 양극성 장애, 요게 무능력이에요. 그게 장애가 있단 말이야. 네? 즉 정신장애겠죠? 정신장애. 즉 이제 기분 조절 장애죠. 이것도 다시 얘기하면 뭐예요? 기분 조절 장애죠. 기분을 자기 조절을 잘 못해. 일방적이다 그래. 일방적. 네? 즉 쌍방이 돼야 되는데 양극성이야. 충돌이 와. 즉 왜 그래요? 했죠. 이해력이 부족해요. 이해력이 부족해요. 이해 능력이 부족해요. 이해 능력이. 또 판단력이 부족하고. 판단력이 부족해요. 판단 능력이 부족해요. 상황 판단 잘 못해요. 남이 말을 하면 이렇게 들어줘야 되는데 이런 분들 어때요? 우울증 있는 분들은? 아주 조울증? 막 끼어들죠. 자기 목소리가 막 커요.
그리고 자기 과시하려고 그러죠. 자기 과시. 막 기분 좋으면 막 자기 과시해요. 어? 또 길거리에 막 휘황찬란하게 막 그 옷을 입고 다니고, 막 장신구가 막 번쩍번쩍하고, 그런, 좀 남의 눈에 띄려고 하는 그런 과욕이 아주 심한 그런 장애가 있는 거야. 남하고 어울리는 게 아니라, 에? 이해갔죠? 한겨울인데 아주 그 여름 옷을 <laughs> 색깔 화려한 거 입고 다니다든가 이런 거 잘 보세요. 아, 저분이 뭔가 자아도취에 빠져 있구나. 어? 좀 자아도취도 있지만 또 이제 부족한 뭐가 와요? 자기 혐오가 와요. 자기 혐오. 이게 남들이 잘 들어주면 괜찮은데 주위 사람들이 안 들어주면 어때요? 아이고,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네. 어? 그런 자기 혐오에 빠져. 이런 자기 발견을 해야 돼요. 자아 발견 능력을 키워야 돼요. 어? 자아도취가 아니고. 예? 자, 답이 나왔죠, 이제? 지금 무슨 말씀이냐? 이 무능력이, 이 조울증은, 어떤 흥분된 상태. 좀 좋으면 흥분된 상태가 돼요. 어? 흥분된 상태가 되든가, 또는, 어때요, 이제? 빠지면, 만족하지, 불만족이 생겨. 그럼 뭐가 와요? 우울하고, 요거죠? 우울하고, 요거는, 요거에 해당되죠? 조예요, 조. 요거는 울. 우울하고, 억제된, 자기 스스로 억제돼요. 포기해요. 억제된 상태. 요 두 상태가 어떻게 돼요? 어? 두 상태가 교대로 나타나. 교대로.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그게 교대로, 교대로. 어떨 때는 막 자아도취에 빠지다가 어떨 때는 자기 혐오에 빠져요. 어? 그게 충돌이야. 또는 주기적으로 와. 교대로 오기도 하고 주기적으로 와요. 요렇게 한동안 하다가 요런 또 한동안이 또 와요. 그런 상태가. 그런 증세다. 그 말이에요. 요런 무능력이 있는 거예요. 조절을 못해요, 이걸. 어? 그래프 얘기하면 이건 올라가는 거죠? 요거는 내려가는 거죠. up과 다운, 이거를 조절 못한다. 그 말이에요. 평상심을 유지 못해요. 어? 평상심 능력이 없어요. 평상심 능력. 응? 평상심을 유지하는 그런 능력이 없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이제 그 본인들이 뭐야, 과대한 그런 거, 욕심이 많은 계획을 짜게 되죠. 그런 계획을 이제 짜서 자신만만하게 막 진행하다가 어떻게 돼요? 성공하면 괜찮은데 좌절해.
그러면 이게 조울증이 쌓이는 거야. 어? 또는 아주 사소한 일에 이분들은 이제 분노를 많이 일으키죠. 아주 아무 일도 아닌데 남이 보기에는 자기는 게 큰 거예요. 그런 거, 분노를 막 일으키고, 심해지면 어떻게 돼요? 뭐 과격한 행동이 나올 수 있죠. 예, 그런 정신적인 장애가 이렇게 드러나게 돼요. 근데 우리 해결하면 되죠? 해결하면 돼요. 해결하면 돼요. 왜? 이런 걸로 숲을 이뤘단 말이에요. 이런 걸로, 이런 문제, 이런 무능력, 요걸로, 우리죠, 숲을 이뤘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뭐예요? 해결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이제 능력으로 이제 숲을 이루면 돼요. 어? 어떤 거예요, 그게? 첫 번째가, 이분들은, 뭐야? 흥미가 결핍돼 있어요. 흥미. 재밌는 게 없어. 즉, 마뜩한 게 없어. 마뜩이 뭐죠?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어? 거기에 뭐야? 결핍돼 있어. 요거에 결핍이 돼 있어. 결핍. 즉, 면역 결핍이에요. 면역 결핍. 어? 요런 역병, 전염병이죠? 감염병에 벗어나는 능력이 부족하다. 그 말이에요. 면역 결핍. 우울증, 조울증 기분으로는 그 면역을 뭐라 그래요? 흥미, 재미, 마뜩함 그러는 거예요. 즐거움, 기쁨. 그게 결핍이 돼 있어. 그걸 어떻게 하면 돼? 그걸 채우면 되죠? 그게 풍족하면 돼요. 결핍이 아니라 풍족하면 돼요. 요게 풍족하면 돼요. 요게. 응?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어떻게 돼요? 온전한, 뭐야? 어? 즉 정상적인 그 말이죠? 정상적인, 뭐야? 즐거운, 기쁨, 기쁜, 어? 환희에 찬, 그런 뭐야? 생활군을 형성해야 돼. 즉 집단이겠죠? 사회겠죠? 요거를 형성하는 그런 능력자들이 모인 뭐예요? 어? 뭐야? 숲을 이루어야 돼. 숲. 숲을 이루면 어떻게 돼요? 이분들이 하나하나의 나무예요. 나무. 이 나무가 이 숲에 들어와서 같이 울창해지는 거야. <laughs> 그럼 조울증이 없어지죠. 자아도취가 어떻게 돼요? 자아 발견이 되고, 자기 혐오가 어떻게 돼요? 자기 자존이 되는 거예요.
어? 자, 뭐가 돼요? 자아발견 숲과 자아발견 숲. 즉, 우리를 발견하는 거야. 나라는 자아들이 모여서 자아들이 형성돼요. 어? 또 이제 뭐가 돼요? 자아, 자존감이 생겨요. 자존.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죠. 만물의 영장으로. 또 그런 기분이 유지가 돼야 돼. <laughs> 이 자존감을 잃어버린 거야. 자기를 뭔가 내세우고 싶은데 받아준 데가 없어. 우리 여기 오면 받아주죠? 여기 전부 자존감이 있죠. 다 지도자죠. 이런 분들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사회 집단, 숲을 이름으로 인해서 요게 어떻게 돼요? 능력으로 바뀌어요. 또 여기 어떻게 돼요? 해결로 바뀌어요. 자, 이제 그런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